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파헤쳐볼 주제는요. 바로 인공지능, 그러니까 에이아이하고 자동화가 노동시장에 미칠 수 있는 잠재적 영향입니다.
네.
저희가 여러 분석 자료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이 기술들이 앞으로 한 십 년, 그 안에 미국 경제와 노동자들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그리고 뭐 여기에 대한 다양한 시각이나 대응 방안은 또 뭐가 있는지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이게 기술 발전 속도가 정말 뭐랄까 전례가 없잖아요.
그렇죠.
과거의 농업혁명은 수천 년 걸렸고 산업혁명도 뭐 백 년 이상 걸쳐서 진행됐는데, 근데 에이아이하고 자동화는 앞으로 십 년 안에 경제 구조 자체를 아주 근본적으로 뒤흔들 수 있다. 이런 예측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십 년이요. 와.
네. 그래서 오늘은 그 파급력의 규모부터 시작해서 그럼 기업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또 정책적인 배경은 어떤지, 그리고 어, 노동자 중심의 대안으로는 어떤 것들이 제시되는지 좀 차근차근 분석해 보죠.
좋습니다. 오늘 저희 목표는요, 여러분께서 에이아이와 자동화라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가장 핵심적인 정보와 통찰을 좀 얻으실 수 있도록, 어, 뭐랄까, 옆에서 같이 자료 보면서 중요한 부분 짚어드리는 느낌으로 그렇게 안내해드리는 겁니다.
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선 이 문제의 배경, 그리고 규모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중요한 배경이 있어요. 이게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로 미국의 기술 수준이나 생산성이 엄청나게 증가했거든요.
네.
생산성은 거의 백오십 퍼센트나 늘었고요. 기업 이익은 무려 삼백칠십 퍼센트 이상 급증했어요.
와, 삼백칠십 퍼센트요?
그런데 같은 기간 동안 미국 평균 노동자의 실질 임금은 오히려 주당 한 삼십 달러 가까이 줄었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줄었다고요?
네. 그러니까 기술 발전의 그 과실이 노동자들한테 제대로 분배되지 않았다. 뭐 이런 지적이 나오는 이유죠.
생산성은 엄청 늘었는데 노동자 주머니는 오히려 가벼워졌다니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네요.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에이아이하고 자동화가 등장하면서 노동자와 고용주 간의 힘의 균형을 더 크게 흔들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에이아이라는 게 단순히 계산만 하는 게 아니라 뭐랄까 인간처럼 추론하고 의사결정도 내리고 심지어는 창의적인 작업까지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컴퓨터 시스템을 의미하는 거고요.
네.
자동화는 이제 주로 공장 로봇처럼 반복적이거나 기계적인 작업을 수행하는 기술이고요. 물론 뭐 자율주행차처럼 에이아이랑 자동화가 딱 결합해서 작동하는 경우도 많죠.
아, 네네.
핵심은 기업 입장에서 볼 때 인간 노동력 말고 인공노동력이라는 새로운 선택지가 생겼다는 겁니다.
일론 머스크나 뭐 래리 앨리슨 같은 기술계 거물들이 이 분야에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했죠.
맞아요.
그런데 최근 분석 자료들을 보니까 이 에이아이하고 자동화가 앞으로 십 년 동안 미국에서만 거의 일억 개에 달하는 일자리를 대체할 수 있다. 이런 충격적인 예측이 나왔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직업들이 좀 위험하다고 분석됐나요?
네, 한 분석 모델 결과를 보면요. 상당히 구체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패스트푸드나 카운터 직원의 팔십구 퍼센트, 그리고 고객 서비스 담당자의 팔십삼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 팔십삼 퍼센트요?
네. 그리고 창고 같은 데서 물건 나르는 단순 노무직, 화물 재고자재 이동 노동자, 이분들의 팔십일 퍼센트가 대체될 수 있다, 이렇게 예측했어요. 비서나 행정보조원도 물론 뭐 법률, 의료, 임원 비서는 제외하고요. 그래도 팔십 퍼센트에 달하고요.
와,
이 숫자 하나하나가 다 수백만 명의 실제 일자리에 해당하는 거죠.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대체율이라니 진짜 엄청난 수치인데요. 주로 저임금이나 좀 반복적인 업무를 하는 직종이 영향을 크게 받는군요.
네, 그런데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이게 중요한데 상대적으로 고숙련, 고임금으로 여겨지는 직종도 예외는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그런가요?
예를 들어 회계사나 감사 직종의 육십사 퍼센트, 그리고 트럭 운전사의 사십칠 퍼센트가 대체 가능하다고 예측됐고요. 심지어는 첨단 기술 분야인 소프트웨어 개발자조차 오십사 퍼센트가 대체될 수 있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까지요? 절반 이상이. 이건 진짜 시사하는 바가 크네요. 예전에는 일자리 없어지면 코딩 배우라라는 말도 있었는데 이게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시대가 올 수도 있다. 뭐 이런 경고처럼 들리는데요.
네, 맞아요. 그런 거죠.
다른 전문가들 예측도 좀 비슷한가요?
네, 비슷한 경고들이 꽤 많습니다. AI 개발 회사 중에 Anthropic이라고 있는데 그 CEO 다리오 아모데라는 사람이 에이아이가 앞으로 한 일 년에서 오 년 안에 초급 수준의 화이트칼라 일자리 절반을 없앨 수 있다. 그래서 실업률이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경고했고요.
십에서 이십 퍼센트요.
네. 포드 자동차 CEO 짐 팔리도 앞으로 십 년 안에 미국 화이트칼라 일자리의 절반이 사라질 수 있다. 이렇게 내다봤죠.
일론 머스크는 더 극단적인 예측을 내놓지 않았었나요?
맞습니다. 머스크는 아예 에이아이랑 로봇 공학이 엄청 발달하면 아마 우리 중 누구도 직업을 갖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죠.
네, 직업을 못 가진다고요?
네. 뭐 원하면 취미처럼 일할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인 상품이나 서비스는 전부 다 에이아이랑 로봇이 제공하게 될 거다. 뭐 이런 예측인 거죠.
맥킨지나 골드만삭스 같은 컨설팅 회사들도 에이아이가 현재 인간이 하는 업무 시간의 상당 부분, 뭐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자동화할 수 있고 전 세계적으로 보면 수억 개의 일자리가 대체될 수 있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미래는 예측하기 어렵지만 기업들이 이런 기술을 아주 공격적으로 도입했을 때 벌어질 수 있는 시나리오 중 하나로 받아들여야겠군요. 음, 과거의 자동화는 기존 일자리를 없애는 동시에 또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기도 했는데 이제는 그 균형이 좀 깨질 수 있다. 이런 우려도 있는 거죠.
네, 그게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과거에는 기술 발전으로 사라진 일자리를 대체할 새로운 직업들이 생겨났죠. 그런데 한 연구를 보니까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에 노동력을 대체하는 자동화의 속도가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속도를 앞지르기 시작했다고 해요.
아, 오히려 역전됐군요.
네. 게다가 에이아이는 단순히 기존 일자리를 대체하는 걸 넘어서 미래에 생겨날 수 있었던 새로운 일자리마저 선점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예를 들면 과거에는 필요했을 데이터 분석가나 특정 프로그래머 역할 일부를 에이아이가 처음부터 그냥 대체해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기업들은 이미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기업들이 에이아이를 도입하면서 인력을 어떻게 조정하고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들을 좀 더 살펴볼까요?
네, 여러 대기업들 사례가 보고서에 언급돼 있는데요. 예를 들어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이만 칠천 명을 해고했습니다.
이만 칠천 명이요.
네. 그러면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효율성을 높여가지고 앞으로 전체 기업 인력을 줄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예상한다고 밝혔어요. 이 회사가 작년에만 오백구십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팔십조 원 가까운 이익을 낸 회사거든요.
이익은 엄청나게 내면서도 인력은 줄이겠다. 뭐 그런 거군요. 월마트 사례도 좀 비슷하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월마트는 지난 오 년 동안 매출이 천오백억 달러나 증가했는데 오히려 일자리는 칠만 개를 줄였어요.
칠만 개요?
네. 공급망 자동화율을 높여서 배송 단가를 낮추고 있다. 이렇게 밝혔는데 현재 월마트 물류센터에서 처리되는 물량의 절반 이상이 자동화 시스템으로 운영된다고 합니다. 이게 불과 일 년 전의 두 배 수준이라고 해요.
와, 다른 대기업들도 상황은 좀 비슷한가 보군요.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나 제이피모건 체이스 같은 금융, 의료 분야 기업들은 어떤가요?
네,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은 미국의 엄청 큰 건강보험 회사인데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에이아이가 고객 전화 응대의 절반 이상을 처리할 거로 기대하고 있대요.
전화 응대까지요?
네, 이걸 통해서 삼만 명 이상의 인력 감축을 목표로 명예퇴직, 그러니까 buyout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이 회사도 작년에 십오억 달러 이익을 냈고요. 제이피모건 체이스는 앞으로 몇 년간 운영 직원의 십 퍼센트를 줄일 걸로 예상하는데 좀 흥미로운 점은 재무보고서에 에이아이 관련 인력 감축이 직원 사기랑 잔류율에 미치는 영향을 관리해야 한다. 이런 문구를 명시했다는 거예요.
아예 보고서에 그렇게 썼다고요?
네, 에이아이 도입으로 인한 해고가 현실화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이 회사도 작년 이익이 오백팔십오억 달러에 달합니다.
아이티 기업인 메타나 마이크로소프트, 물류 기업인 유피에스도 대규모 감원을 했거나 계획 중이라고요.
맞습니다. 메타, 그러니까 페이스북 모 회사죠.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이만 일천 명 해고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삼천육백 명 추가 감원 계획하면서 AI 투자를 늘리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이십삼 년에 만 명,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만 오천 명 이상, 그러니까 전체 인력의 약 칠 퍼센트를 감원하면서 AI 역량 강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어휴.
유피에스는 기술이랑 자동화를 통해서 작년 사 분기에 같은 양의 물량을 처리하는 데 드는 노동시간을 무려 삼백만 시간이나 줄였다고 밝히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이만 명의 인력 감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삼백만 시간이요?
네. 이런 사례들을 보면 기업들이 에이아이를 통한 효율성 증대하고 비용 절감을 얼마나 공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심지어 AI 기술을 개발하고 파는 기업들 스스로도 노동비용 절감을 마케팅 포인트로 내세우고 있다면서요.
네. 그 점이 특히 좀 주목할 만합니다. 예를 들어 세일즈포스라는 기업이 있는데요. 자기네 플랫폼을 최초의 디지털 노동력이라고 부르면서 이걸 쓰면 기업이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이렇게 홍보합니다.
디지털 노동력?
네. 메케나이즈라는 스타트업은 웹사이트에서 에이아이의 시장 잠재력이 터무니없이 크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그 근거로 노동자들이 벌어들이는 총 소득 규모를 제시하기도 했어요.
아,
마치 노동자의 임금이 에이아이가 대체해야 할 비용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거죠.
인간 고용을 멈추라 이런 광고까지 등장했다고요.
운전사 임금이 오른 걸 문제점으로 지적하기까지 합니다.
임금 오른 게 문제점이라니.
그렇죠. 또 다른 회사인 어로라는 자율주행 기술이 운전사 관련 비용을 이십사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고 산재보험도 필요 없고 지속적인 운전자 교육도 필요 없다는 점을 장점으로 내세웁니다.
네.
그러니까 에이아이하고 자동화 도입의 핵심 동기 중 하나가 인건비 절감이라는 걸 뭐 숨기지 않는 거죠.
기업들의 이런 움직임하고 더불어서 보고서는 특정 행정부의 정책 방향이 이런 흐름에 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논란의 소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보고서에 담긴 주장을 중립적인 입장에서 전달하는 데 초점을 맞춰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보고서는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AI 산업계하고 이해관계가 깊은 인물들을 관련 정책 결정 위치에 임명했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예를 들면 백악관 AI 및 암호화폐 특사로 임명된 데이비드 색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페이팔 CEO 출신이고 벤처 capitalist거든요. 피터 틸이나 일론 머스크 같은 실리콘밸리 거물들하고 아주 가깝다고 언급합니다.
네.
색스 본인도 공개적으로 로봇이 오고 있다, 이렇게 말한 적도 있고요. 또 백악관 과학기술정책실 오에스티피라고 하죠. 여기 국장을 지낸 마이클 크라치오스라는 사람은 AI 개발 회사인 스케일 에이아이의 전무이사였고 역시 피터 틸 등과 연관이 있다. 이렇게 보고서는 지적합니다.
정부 조달을 총괄하는 총무청 지에스에이 관련해서도 지적된 내용이 있군요.
네, 총무청 지에스에이는 이제 정부기관들이 필요한 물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걸 총괄하는 곳인데요. 보고서는 지에스에이 청장 대행을 지냈던 스티븐 에이키안이라는 사람이 AI 기업인 세일즈포스의 AI 제품 부사장 출신이라는 점을 지적합니다.
아, 세일즈포스 출신이요?
네, 에이키안이 지에스에이에 재직하는 동안 지에스에이가 정부용 챗봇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또 세일즈포스하고 새로운 정부 차원의 계약을 체결하는 과정에 관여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잠재적인 이해상충 문제를 제기하는 거죠.
규제 완화 움직임에 대한 주장도 있었죠.
그렇습니다. 보고서는 트럼프 행정부가 AI 관련 규제를 완화하려는 명확한 움직임을 보였다고 주장해요. 취임 첫 주에 기존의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AI 개발 및 사용에 관한 행정명령을 폐지하고 대신 미국의 AI 리더십 장벽 제거라는 제목의 새로운 행정명령을 발표했는데, 이 명령이 규제보다는 자유시장의 힘을 강조했다, 이렇게 지적합니다.
네.
또한 트럼프 행정부의 AI 행동계획에서는 주정부가 노동자 보호를 위해서 좀 부담스러운 AI 규제를 도입하려고 하면 관련 연방기금 지원을 삭감하겠다, 이렇게 요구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연방기금을 삭감한다고요?
네, 이건 이제 주 차원의 규제 노력을 연방 정부 차원에서 억제하려는 시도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다는 게 보고서의 시각입니다.
세금 정책 관련해서도 언급이 있었나요?
네, 그 오비비비에이라는 이름의 법안에 포함된 내용인데요. 기업이 기계 설비 같은 자본 투자를 할 때 비용을 즉시 공제해주는 비용 즉시 공제 혜택을 확대하는 조항이 들어갔다고 지적합니다.
아, 세금 감면이군요.
십 년간 약 삼천육백억 달러 규모의 세금 감면 효과를 낼 수 있다, 이렇게 분석해요. 이건 결국 노동 고용보다는 자동화 투자를 세제상 유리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다, 이런 주장인 거죠.
연방 공무원 해고 문제나 노동보호 약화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었군요.
네, 보고서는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수만 명의 연방 공무원을 해고하고 이 중에 삼십 퍼센트는 퇴역 군인이었다고 해요. 또 약 백만 명에 달하는 연방 공무원의 단체 교섭권을 종료시킨 전례가 있다고 언급합니다.
백만 명이요.
네, 이런 조치가 민간 기업들한테도 영향을 미쳐서 AI 도입을 빌미로 한 인력 감축을 더 쉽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우려하는 거죠. 특히 일론 머스크가 관여했던 걸로 알려진 정부 효율성 부서 디오이지라는 조직이 있었는데, 이 조직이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공무원들의 이메일이나 메시지를 감시하고 트럼프 행정부의 비판적인 직원들을 색출해서 해고 대상자 명단을 임의로 만들었다는 의혹을 제기합니다.
감시까지 했다고요.
네, 이걸 통해서 많은 공무원들을 인공노동력으로 대체하려고 했다는 게 보고서의 주장입니다.
노동 관련 연방 기구에 대한 조치도 있었다고요.
네, 국립노동관계위원회, 엔엘알비라고 하죠. 노동자의 단결권하고 단체 교섭권을 보호하는 핵심적인 연방기구인데, 보고서는 트럼프가 엔엘알비의 위원 한 명, 귀네 울리콕스하고 법률고문 제니퍼 아브루조를 불법적으로 해임했다고 주장하면서 이게 연방 차원의 노동보호 기능을 약화시키려는 시도였다고 비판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내용들은 이제 보고서가 제시하는 분석이고요. 이런 일련의 정책적 움직임들이 AI 도입과 맞물려서 노동자들에게 좀 불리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다. 이런 시각을 담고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지금까지 에이아이와 자동화의 잠재적 파급력, 기업들의 실제 움직임, 그리고 특정 정책적 배경에 대한 분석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상황이 상당히 좀 심각하게 느껴지는데요. 그렇다면 이 보고서에서는 이런 거대한 변화에 대응해서 노동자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기술 발전의 혜택을 좀 더 공평하게 나누기 위해서 어떤 대안들을 제시하고 있나요?
네, 보고서는 상당히 구체적이고 또 광범위한 정책 대안들을 제시합니다. 핵심 아이디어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첫째는 기술 발전으로 늘어난 생산성의 과실을 노동자들하고 공유하자. 둘째는 기업의 의사결정 과정, 특히 기술 도입과 관련된 결정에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반영하자. 그리고 셋째는 자동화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좀 완화하고 노동자들의 힘 자체를 키우자. 뭐 이런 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정책들이 제안되었는지 궁금하네요. 워낙 여러 가지가 제시되어서 핵심적인 내용들 위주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먼저 좀 눈에 띄는 제안은 주 삼십이 시간 근무제입니다.
주 사 일 근무 같은 건가요?
네, 그렇죠. 임금 삭감 없이 노동시간만 줄이자는 겁니다. 이게 천구백사십 년대 이후로 미국 노동자들의 생산성은 사 배 이상 증가했는데 법정 노동시간은 그대로거나 오히려 실질 노동시간은 늘어난 경우도 많거든요.
네.
따라서 생산성 향상의 혜택을 노동시간 단축으로 돌려서 노동자들이 일과 삶의 균형도 찾고 더 많은 여가 시간을 누릴 수 있게 하자, 이런 주장입니다.
생산성 향상의 혜택을 시간으로 돌려받자는 거군요. 기업 이익을 직접 나누자는 제안도 있었죠.
네, 두 번째 핵심 제안은 기업 이익 공유 및 노동자 이사제입니다. 대기업이 벌어들인 이익의 일정 비율, 예를 들어 최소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주식을 의무적으로 노동자들한테 분배하자는 거예요.
주식으로요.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기업 이사회의 최소 사십오 퍼센트 의석을 노동자 대표에게 할당해서 AI 도입이나 대규모 구조조정 같은 중요한 경영 결정에 노동자의 입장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것입니다. 이게 실제로 독일이나 일부 유럽 국가에서 시행 중인 제도를 좀 참고한 걸로 보여요.
노동자가 단순히 월급만 받는 존재가 아니라 기업의 성과도 공유하고 경영에도 참여하는 주체가 되어야 한다. 뭐 그런 거군요. 상당히 급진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노동조합의 역할을 강화해야 한다는 주장도 비중 있게 다뤄졌죠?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 강조되는 게 바로 노동조합 강화입니다. 보고서는 노동조합 조직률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노동자들의 교섭력이 약화된 게 임금 정체나 불평등 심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다. 이렇게 지적합니다.
네.
따라서 노동조합 결성을 더 쉽게 만들고 부당 노동 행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법안, 예를 들면 피알오 Act 같은 법안을 통과시켜야 한다고 주장하고요.
또 과반수 노동자가 노조 가입 카드에 서명하면 복잡한 선거 절차 없이 바로 노조를 인정하는 카드 체크, 카드 체크 제도를 도입하고 노조 활동을 제약하는 태프트 하틀리법 같은 법 조항들을 폐지해야 한다. 이렇게 제안합니다. 노동자들이 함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힘을 키워야 한다는 거죠.
자동화 자체에 세금을 매기자는 아이디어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네 번째로 로봇의 도입을 제안합니다. 현재 세법은 뭐 감가상각이나 비용 즉시 공제 이런 걸 통해서 기업이 자동화 설비에 투자하는 걸 노동자를 고용하는 것보다 유리하게 만드는 측면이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보고서는 이런 세제 혜택을 폐지하고 오히려 대기업이 로봇이나 자동화 기술을 광범위하게 사용할 경우에 일종의 세금을 부과하자고 제안합니다. 이렇게 거둔 세수는 에이아이나 자동화 때문에 일자리를 잃거나 소득이 줄어든 노동자들을 지원하는 데 사용하자는 아이디어죠.
네. 기술 도입 자체를 막자는 게 아니라 그로 인한 사회적 비용을 기업이 일부 분담하도록 하자, 이런 취지입니다.
흥미로운 발상이네요. 이외에도 여러 제안들이 더 있었죠?
네, 그 외에도 많습니다. 노동자 소유 기업 확대를 위해서 저리 융자 같은 걸 제공하는 국책은행을 설립하자거나 기업이 이익을 배당이나 재투자 대신 자사주 매입에 쓰는 걸 금지하는 자사주 매입 금지.
네.
그리고 연방 최저임금을 생활임금 수준 최소 시간당 십칠 달러로 인상하고 팁 노동자 같은 차별적인 임금 제도를 폐지하는 것, 또 모든 노동자에게 유급 병가, 유급 가족 돌봄 휴가 등을 보장하고 안정적인 확정급여형 연금 제도를 도입하는 것, 대량 해고 시에 사전 통지 의무를 강화하는 와안법 현대화 등등 아주 다양한 정책들이 제시되었습니다.
정말 광범위하고 뭐랄까 전방위적인 접근이네요. 이게 단순히 하나의 정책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노동시장 전체, 그리고 기업 운영 방식, 사회 안전망 전반에 걸친 변화가 필요하다, 이런 인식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결국 에이아이라는 기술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 기술을 어떤 사회 경제적인 틀 안에서 활용하고 그 결과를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 이게 핵심이라는 이야기로 들리네요. 그 자체가 뭐 선하거나 악한 건 아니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기술을 통해서 어떤 사회를 만들고 싶은가, 여기에 대한 사회적 합의와 정책적인 선택입니다. 오늘 살펴본 분석들은 에이아이와 자동화가 가져올 수 있는 엄청난 변화의 가능성과 함께 그 과정에서 노동자들이 소외되지 않고 오히려 기술 발전의 혜택을 함께 누릴 수 있는 다양한 길들이 존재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네, 오늘 우리는 에이아이와 자동화가 촉발할 수 있는 대규모 일자리 변화의 가능성, 또 그 배경에 있는 기업들의 전략과 정책적 맥락, 그리고 이에 대한 노동자 중심의 대안적 비전까지 아주 심도 깊게 살펴보았습니다.
과거의 생산성 향상이 노동자 임금 상승으로 바로 이어지지 않았던 경험에 비춰볼 때 AI 시대에는 이런 불균형이 더 심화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주 삼십이 시간 근무제나 이익 공유제 같은 새로운 접근을 통해서 기술의 혜택을 보다 공평하게 나눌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분석 자료들은 에이아이와 자동화가 앞으로 십 년간 미국에서만 최대 일억 개에 달하는 일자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리고 이건 저임금 서비스직부터 고숙련 전문직까지 아주 광범위하게 해당될 수 있다는 걸 시사합니다.
네.
기업들은 이미 비용 절감하고 효율성 극대화를 목표로 AI 도입과 인력 감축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고요. 일부 기술 기업들은 아예 인건비 절감을 핵심적인 가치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보고서는 특정 정책 기조가 이런 흐름을 가속화할 수 있다고 지적하면서 이에 대한 대안으로 노동시간 단축, 이익 공유, 노동자 경영 참여, 노조 활동 보장, 사회 안전망 강화 등 아주 구체적이고 포괄적인 정책 패키지를 제안하고 있는 거죠.
기술의 미래가 딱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며, 우리 사회 구성원들의 논의와 합의, 그리고 정책적인 결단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께서 이 중요한 전환의 시대를 이해하고 앞으로 다가올 변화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